안녕하세요. 컨테이너스토어 방문을 환영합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3MX9M 컨테이너 리모델링 상품입니다. 외부 페인트 도색했어요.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위치. 출입문은 양쪽 두 개 있습니다. 외국인 숙소나 기숙사 및 체류 형쉼터로 활용하세요. 바로 출고 가능, 상차 및 운임별도. 왼쪽 방 구경하세요. 왼쪽 방 내부입니다. 컨테이너 가운데 칸막이가 있어 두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어요. 오른쪽 방입니다. 양쪽 방 모두 전기 판넬 난방 시공. 오른쪽 방은 하부에 루바 시공. 양쪽 방 모두 출입문 한 개와 앞과 뒤에 창문 한 개씩 있어요. 전체적으로 단열 폼벽지 시공 완료해서 깔끔한 인테리어. 재고 한정 상품입니다. 기회 있을 때 구매하세요. 상담전화 010-3254-5508. 고객님에게 필요한 상품이면 빠른 구매 결정 부탁드립니다. 컨테이너 스토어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화면을 두 번 탭하면 하트가 뿅. 좋아요 누르기 잊지 마세요.